나만이 걸어온 그 길.
글, 정명석, 사진, 스타사진국, 편집, 주홍빛, 발행인, 유혜경, 디자인, 주혜선, 발행처, 도서명문, 그림, 정화정, 발행일, 2021년 6월 1일.
성자와 함께 뜻이 있어 걸어온 길. 잠과 밥을 멀리하고 깊이 기도하다. 독수리봉은 용문골 전망대에서 제법 떨어진 가려진 곳에 있어서 사람들은 거의 모른다. 사람들의 눈에 안 띄고 등산객과 나무꾼들의 눈에서 멀어지니 기도할 때도 의식이 안 되고 좋았다. 바위 바닥에 붙어 그대로 딱 무릎을 꿇고 엎드려 기도했다. 그런데 절벽이라 가장 의식되는 것은 기도하다 혹시 졸면 실수하여 떨어질까 함이었다. 나도 모르게 잠결에 평지 바닥으로 생각하고 혹은 방으로 의식하고 깜깜한 밤중에 일어나 걸어나가면 어쩌나 절벽인데 하는 것이었다. 기도해도 실수하면 일순간 죽는다. 잠자면 무의식 가운데 행하여 죽는다. 라는 생각이 가장 우선적으로 나를 사로잡았다. 성자께서도 졸면 죽는다. 인간은 잠에 약해서 자기도 몰라. 내가 돕지만 내가 자면 못 말려 하셨다. 마귀가 문제가 아니었다. 잠과의 싸움이었다. 마귀가 나를 잠들게 하려고도 하겠지만 단순히 그 작전이 아니라 나를 잠들게 하여 무의식 가운데 행하게 해서 절벽에 떨어뜨려 굴릴 것임을 나는 100% 알고 마치 눈을 뜨고 기도하듯 정신에 눈을 뜨고 기도했다. 뼈를 얼게 하는 추위, 배고픈 것과 비교가 안 되는 잠과의 싸움이었다. 그렇지만 다행히도 첫째는 먹지 않으니 배가 고파 잠이 안 왔다. 둘째는 몸이 열고 찬바람이 살을 파고드니 잠이 안 왔다. 셋째는 돌 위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니 아파서 잠이 안 왔다. 이런 고통이 죽음을 몰아내는 수호신이 되었다. 고생대도 생명길이 되었다. 또한 이것은 바위절벽이라 산모루나 다래가 없었다. 배고파서 눈을 크게 뜨고 아무리 봐도 포도 한 알도 없었다. 독수리봉 지역은 소나무가 살아가기 힘든 지역이었다. 조금 아래 용문골 전망대 근방에는 모루와 다래가 있었는데 사람들의 발길이 잦아서 많이 따먹고 새들도 따먹어 금방 없어졌다. 그나마 바위절벽 및 호랑이가 나타났던 지역에는 흙이 있어서 포도, 모루, 다래들이 꽤 열려 거기로 가면 따먹을 수 있었다.
내가 대둔산에서 20년 가까이 그렇게 기도했어도 밥을 싸다 먹으면서 기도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빵을 몇 번 가지고 가서 먹은 적은 있었다. 기도를 하러 다녔으니 기도의 목적을 행해야 되기 때문이었다. 밥을 못 먹어 못 견딜 때도 한 번도 누가 밥을 줘서 먹은 기억이 안 난다. 밤에 옆에 암자에 한 번 들어가고 바위 밑에 무당집에 한 번 들어간 기억은 나는데 무엇을 먹은 기억이 확실히 나지 않는다. 물도 먹으려면 멀고도 먼 계곡까지 오르내려야 했다. 흐르는 물이 샘이었다. 하루에 한 번, 어느 때는 이틀에 한 번씩 물 먹으러 다녀왔다. 성자께서는 깊이 기도하면 영에 의해 나와 일체되어 신이 되니 다스리게 된다. 깊이 기도하면 도리에 있는 아픔도 사라지고 배고픔도 사라지고 내가 함께하여 모두 다스려지고 나의 말씀을 잘 듣고 배우게 되어 내 원하는 목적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셨다. 생명의 도, 주와 일체. 나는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독수리봉에서 한 기간을 기도했다. 하나님은 독수리봉을 또 하나의 수도 장소로 삼고 나를 이곳에서 훈련시키시고 깨우쳐 주셨던 것이다. 대둔산 용문골에 독수리 좌우 날개같이 펼쳐진 기암절벽을 보이시며 좌우의 날성검, 나의 시대 말씀을 받아 전해야 된다 하셨다. 그리고 독수리 목쪽에 서 있는 검으로 탁 끄는 것 같이 가운데가 찢어진 바위 절벽을 보이시며 말씀의 검이 있어야 쪼개어 분별한다. 완전한 말씀을 받기까지 닦아라 하시면서 먼저 깊은 기도를 하게 하셨다. 영을 성장시켜 차원 높은 시대 말씀을 받을 단계에 이르기까지 기도하기를 원하셨다. 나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듯이 대둔산 용문골 독수리봉과 지금의 구름다리 봉우리를 다니면서 기도하여 시대 말씀을 받았다. 내가 기도하기 위해 독수리봉을 오르내릴 때 성자는 늘 옆에서 지도하시길 천천히 바위를 나붙잡듯이 꽉 잡아라 하셨다. 또 어지러우면 절대 움직이지 말라고 하셨고 자신이 없을 때는 움직이지 못하게 하셨다. 바위를 뒤로 하고 앞을 보고 산을 타면 더 공포를 느낀다. 어느 날에는 다리가 떨리고 바위에 놓은 발이 떨어지지 않아 애를 먹고 성자를 불러댔다. 손으로는 손톱이 일그러지도록 바위를 움켜잡았다. 이것은 바로 독수리봉 소나무 옆 코스다. 100m 절벽이 내려다 보이는 곳이다.
성자께서 나에게 감동을 주어 내가 내 뒤에서 안고 있으니 당황치 말고 발바닥 발끝을 바위 절벽에 스치면서 내려라 하여 그렇게 내리고 손도 떼지 말고 바위에 대고 손바닥으로 딱 움켜서 옮겨라 하여 그대로 함으로 겨우 위기를 면할 수 있었다. 성자는 항상 이같이 절벽에서 바위 잡듯 내 마음으로 나를 잡아라 하셨다. 기도를 깊이 하며 영계에 들어가서 성자의 말씀보다 실전에 데려다 놓고 교육하시니 더 가슴과 볼수에 들어왔다. 그날은 주와일체라는 생명의 도를 깨닫고 내려왔다. 그 코스를 뒤로하고 보다 안전한 곳 제1코스에 내려와서 주저앉아 긴장으로 굳어진 몸을 풀었다. 제1코스 기도 장소인 현재 칠성봉 전망대는 넓으니 내 집, 내 방 같았다. 지금의 전망대를 짓기 전이었다. 그곳에서는 운동으로 몸을 풀기도 하고 다리 운동도 할 수가 있었다. 거기서는 독수리봉에서 받은 말씀을 머리로 정리하고 더 깨닫는 시간을 보냈다. 자연 성전을 중심으로 이곳은 서쪽 정원이다. 어느 날 성자께서는 대둔산 이곳은 나의 자연의 정원이니 내 정원이라고 생각하면서 자주 와서 나와 대화하자 하셨다. 그리고 이곳은 거룩한 곳이다. 나의 성산이요 영산이다 하고 깨닫게 해주셨다. 긴 기도를 하면 성자는 이같이 짧게 한마디씩 하셨다. 이 대둔산 아름다운 곳을 월명동으로 옮길 수도 없고 또 가까이 이사 올 수도 없는 너의 처지다 하셔서 밑에 땅을 살 수 있으니까 거기에 집을 짓고 대둔산을 정원 삼고 오르내리면 어떻겠습니까? 아니, 너는 월명동을 떠나면 안 된다. 월명동을 중심으로 여기까지 서쪽 정원이다. 동쪽 정원은 인대산까지다. 해가 뜨는 데서 지는 데까지다. 너와 내 집은 중앙에 있어야 된다. 내가 뜻을 정해놓은 것이 있다. 지금은 기도할 때다 하셨다. 오늘에 알고 보니 자연성전을 중앙에 자리 잡게 하신 것이었다. 지금은 지난날 성자의 말씀이 다 이해되지만 그때는 월명동 개발이고 뭐고 1.1획도 몰랐을 때였다. 섭리 역사를 시작하기 20년 전이었다. 월명동 개발하기 30년 전이었다. 그러니 성자께서 말씀하셔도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었던 때였다.
독수리봉은 위험하여 지금은 못 가게 막아 놓았다. 나도 비오는 날이나 눈 올 때 또 여름철 졸릴 때는 거기에 기도하러 안 갔다. 지금은 하나님의 자연성전으로 기도 장소를 옮겼으니 월명동에서 기도하고 독수리봉이 보고 싶으면 월명동 전망대에서 보고 또 감람산 정자에서도 망원경으로 훤히 보이니 거기서 보기 바란다. 독수리봉은 특히 시대 중심자에게 기도하라고 정해주신 장소이지 따르는 자들이 기도하라고 허락한 것이 아니다. 용문골 전망대까지 가서 잠깐 기도하고 오는 것은 몰라도 독수리봉은 위험하니 기도하러 오르지 말기를 바란다. 기념으로 두고 보기만 하자. 영계에 들어가는 기도. 나는 우연히 이 골짜기를 오르내렸지만 지금에 와서 생각하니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었음을 깨닫게 되었다. 나의 목적으로는 그 골짜기에서 그토록 오랜 세월을 보낼 일이 없었고 절대 견딜 수가 없었다. 대둔산의 경관은 천국이었으나 나는 그곳으로 기도하러 다니면서 항상 배가 고팠고 바위절벽에서 기도하니 마음도 몸도 편치 않았다. 배고픔도 추위도 더위도 마음이 걱정 근심 염려 다 잊고 마음 천국 몸 천국으로 만드는 길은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아름다움을 잊고 육신의 의식마저 잊고 영적으로 깊이 빠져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다. 그렇게 기도한다고 해서 금방 몇 시간 안에 정신과 영이 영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었다. 육체가 땅을 중심하여 살기 때문이다. 세상에서도 자기가 처해 있는 세계에서 다른 세계로 들어가는 것은 어렵다. 자기가 살고 있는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가는 것도 어렵다. 많은 시간을 들여야 되고 평소 행위대로는 못 간다. 그곳에 들어가는 코스를 밟아야 된다. 행해야 되므로 그것이 어렵다는 것이다. 나는 성자와 함께했기에 끝까지 행할 수 있었다. 추워서 기도를 안 하고 그냥 내려온 날이 한 번도 없었으니 추위를 이겼다는 것인데 그것은 내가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일이다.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옷도 제대로 못 입고 거처도 없는 상황에서 그 강추위를 그대로 당하였다면 분명 죽었을 것이다. 옛날엔 겨울이 지금보다 더 추웠던 것이 과학적인 사실인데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얼어 죽지 않은 것이다. 추운 날인데도 기도하거나 찬송을 하게 되면 몸이 뜨거웠다. 땀도 많이 흘렀다. 북풍 한설, 눈보라와 찬바람이 싱싱 부는 밤을 지새우기도 하며 그곳에서 하루 이틀이 아닌 젊음이나 날을 보냈던 것이다.
기도하는 자들은 육의 세계에서 영의 세계까지 들어가야 다른 세계에 들어간 것이 된다. 물론 영의 세계의 차원도 수천 단계다. 영계의 낮은 단계에 들어가든지 높은 단계에 들어가든지 기도하여 영계에 들어가면 그 기도는 성공이다. 육신을 가지고 사는 자로서 기도하여 일단 다른 세계에 갔으니 신비하고 이상적이다. 육은 제자리에 있지만 자기 정신, 생각, 마음을 묶어서 혼이 영계에 간다. 이때 자기 영이 혼과 함께 영계에 가게 된다. 영도 휴거되기 전에는 육의 세계에서 자기 육신과 같이 사는데 자기 육신의 정신, 마음, 생각의 차원에서 산다. 자기 정신, 마음, 생각을 담은 혼이 영계에 들어가면 자기 영도 같이 들어가게 된다. 자주 이같이 하면 영이 혼자서도 영계에 잘 다닌다. 대개 자기 혼이 영계에 가서 신령체가 되어 영계의 것을 깨닫고 한다. 세상에서 모르던 것을 깨닫고 하나님에 대해서 깨닫고 성자에 대해서 알고 자기 인생길을 알고 깨닫게 된다. 영계에 가면 자기 인생을 마치 시장에 돌아다니면서 물건 고르듯 고를 수가 있다. 영계에 가서 보면 더 좋은 인생길과 더 못한 인생길을 확실히 알게 된다. 영이 있는지 없는지도 알게 되고 사망으로 가는 지옥길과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 천국길도 알게 된다. 그리고 성자를 만나게 된다. 오직 구세주만이 가장 온전한 생명길을 말씀해 주신다. 육에 속한 사람일수록 깊이 기도가 안 된다. 육에 속해 기도하니 할 말이 없는 것이다. 영에 속해 기도하여 깊이 들어가면 성령으로 감동되고 성자의 마음이 느껴져 온다. 그때 생각나는 대로 기도하는 것이다. 그것을 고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된다. 입으로 하는 기도가 아닌 깊은 마음과 영혼으로 하는 기도가 된다. 기도는 사생결단하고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하여 해야 된다. 편한 데서 기도하면 그만큼 기도하기 어렵다. 졸리고 잡념이 들고 잡음이 들리고 정신일도가 안 된다. 먹고 입고 편한 만큼 기도하기 불리함을 알아라. 에스더 기도, 민족의 죽음을 면케하다. 성경의 에스더서를 보면 바사, 페르시아의 하만이라는 자가 에스더의 혈통인 모르드개를 모함하고 거짓으로 음모를 꾸며 그를 죽이고자 한 사건이 나온다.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을 속여서 왕이 엄명을 내리게 함으로 모르드개뿐 아니라 그의 민족인 유다 민족까지 모두 죽게 만들려고 음모했다.
그때 에스더는 왕비로서 이를 알고 유다민족 전체가 3일 금식하며 기도하게 했다. 먹는 것과 자는 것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오직 죽음을 피하기 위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하게 했다. 세상의 왕들과 지도자들은 음모와 거짓에 속아도 전능자 하나님은 안 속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게 했다. 이에 유다민족 전체는 악한 자로 인하여 억울하게 죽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러나 실상 그들은 하만이 자기 민족에게 그같이 무서운 짓을 한 줄 몰랐기에 핵심 내용은 모르고 기도했다. 에스더의 사촌 오빠이자 양아버지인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상황을 고하여 에스더가 모두에게 기도하라고 했을 때 왕이 자기 민족을 멸하려는 줄로만 알고 대성통곡을 하며 하나님께 간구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사정을 다 아셨지만 사랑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받으시고 나서 악한 자, 거짓 음모자, 악평자, 꾀는 자 하만을 두고 심판을 계획하셨다. 그리고 에스더는 왕을 만나서 하나씩 이해시키려 했다. 고로 기도하고 준비하고 왕 앞에 나아갔다. 그 당시에는 왕의 허락이 있어야만 왕 앞에 나아갈 수 있었으나 민족의 억울함을 두고 올 수 없으니 죽으면 죽으리라는 심정으로 왕 앞에 나아갔다. 그때 왕은 에스더를 보고 기뻐하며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그대가 원하는 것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노라. 내 말은 무엇이든지 들어줄 것이니 걱정 말고 고하여라 했다. 에스더는 지혜롭게 왕과 하만을 잔치에 청했다. 이렇게 두 번의 잔치를 한 후에 때가 되어 왕에게 모든 사실을 고했다. 하만의 음모에 대해 말했다. 왕은 그 말을 듣고 분노하여 감히 누가 그 같은 행위를 한단 말이냐 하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때 하만은 너무 놀라 왕비 에스더를 붙잡고 살려달라고 애원하려다가 왕비의 걸상 위에 엎드렸다. 왕이 이를 보고 더 분노하여 감히 왕비에게 손을 대다니 내가 왕비를 강간하려느냐 취하려느냐 했다. 이에 왕은 머리끝까지 분노가 치솟았다. 하만이 에스더를 취하려고 했겠는가? 행한 대로 받는다고 남을 억울하게 하니 자기도 왕으로부터 억울함을 받게 된 것이다. 에스더를 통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왕은 더욱 분개했다. 즉시 어명을 내려 유다 민족이 죽을 뻔한 그날을 더 잘 대해주는 날로 정했다. 그리고 분노가 하늘까지 솟아 그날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 했던 나무 형틀에 하만과 그의 가족과 혈통들을 매달아 멸했다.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을 멸하려고 모사한 하만과 음모자들은 본인들이 만든 죽음의 길로 갔다. 남자비가 자기 자비가 되었다.
성경에 사울왕도 그랬다. 하나님을 사랑하던 다윗을 그렇게도 괴롭히고 음모하며 잡아 죽이려 했다. 그러나 전쟁의 날에 다윗이 돕지 않으니 이웃 나라와의 전쟁에서 패하고 자기가 괴로워 스스로 죽음의 길을 택하고 말았다. 이같이 하나님은 항상 악은 멸망하게 하셨고 선은 흥하게 하셨다. 모두 기도하자. 자기 민족의 에스더 때와 같은 문제가 있을 때 민족 전체가 기도해야 된다. 또 섭리사에 이런 일이 있을 때 섭리인 전체가 기도해야 된다. 악한 자들의 활동은 저 보이지 않는 악령들의 활동이다. 고로 악한 사탄과 마귀를 물리치기 위해 기도해야 된다. 나는 대둔산에서 기도할 때 내 인생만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다. 에스더 시대 같이 에스더의 심정을 가지고 가정과 교회와 민족과 기독교 세계를 위해 기도했다. 첫째, 사탄의 계략에 의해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사탄에게 쓰이는 몸이 되지 않게 기도했다. 둘째, 유다 민족과 모르드개가 겪은 것 같이 악으로 인하여 선이 억울하게 죽음을 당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기도했다. 그런 기도를 해야 밤이 가는지 낮이 오는지 모르고 기도하고 배가 고픈지도 모르고 기도한다. 지금도 기도해야 될 때다. 첫째, 육도 영도 온전히 성장하고 완성하기 위해 기도해야 될 때다. 둘째, 에스더 시대와 같은 입장에 기도를 해야 될 때다. 사탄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온갖 악을 쓰고 발악을 한다. 괴고 유혹하고 무력으로 행하고 거짓으로 음모한다. 이때 기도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꽉 잡아야 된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다. 선의 편이시다. 악은 악의 편이다. 악은 사탄 편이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사의 소원과 자기 소원을 이루게 되니 기도는 소원 성취의 행위다. 기도로 한국 서해안 밀물을 멈췄다. 기도로 말레이시아 포딕슨 해변의 밀물도 멈췄다. 나만이 걸어온 길을 모두 같이 걸어가면 선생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고 모든 것을 틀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한다. 하나님도 성자도 성령님도 우리의 기도를 진실로 받는다 하셨으니 모두 자기 영과 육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섭리사와 시대 중심자와 그를 증거하는 자들을 살리는 기도를 하여라. 이때 못하는 자는 뒤로 처지게 된다.
민족의 운명은 자기의 운명이요 중심자의 운명은 자기의 운명이다. 전능자 하나님도 눈물을 흘리신다. 어느 때는 자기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며 하나님의 눈물을 깨닫게도 하신다. 대둔산 용문골에서 기도할 때 비가 오지 않는 날에도 심정의 눈물로 내가 앉은 바위가 젖었었다. 내가 대둔산 용문골의 눈보라와 비바람 속에서도 영계에 깊이 들어가 에스더 기도를 했듯이 섭리인 모두 기도하자. 개인에 해당되는 기도뿐 아니라 시대 사명자와 섭리 역사를 위해, 민족과 세계를 위해, 일하는 지도자들을 위해, 아픈 자들을 위해 기도하자. 섭리인 전체가 할 때 같이 하면 평소 자기 혼자 못하던 것도 더불어서 아니 할 수 있게 된다. 자기가 사는 집도 교회도 그 외 현실의 환경도 모두 대둔산 용문골 바위절벽이라고 생각하고 깊은 심정으로 기도하자. 용문골 독수리 기상을 받아 모두 독수리가 되어서 마귀, 사탄, 악한 자들을 이기고 시대를 삼위와 함께 다스리자. 용문골, 대둔산 용문골. 한겨울 흰 눈이 쌓이고 그 추운 한파가 밀려와 그 골짝 바위도 나무도 얼어서 떨고만 있을 때 남인족 세상을 위하여 밤낮을 모르고 기도를 했었다. 그때에 하늘이 열리어 많은 것 깨닫고 보고 또 보았네. 그 순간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 내 몸과 마음을 태웠네. 뜨겁게 불태워 졌도다.